상처는 낯선 사람보다 가까운 사람에게서 더 깊게 옵니다. 그들의 한마디 한 표정이 더 크게 파고드는 건 마음을 열어줬기 때문입니다. 익숙함이 예의를 잃게 한다. 뭐, 이 정도는 괜찮겠지. 그 생각이 관계를 해칩니다. 가깝다고 예의를 생략하면 언젠가 존중도 사라집니다. 기대가 커서 실망도 크다. 더 많이 바라보고 더 많이 기대하기 때문에 조금의 부족함에도 마음이 더 크게 무너집니다. 숨김없이 말하다 독해진다. 솔직함이 때로는 날카로운 칼날이 됩니다. 아무리 솔직해도 배려 없는 직설은 폭력이 됩니다. 상처를 쉽게 꺼내어 무기로 쓴다. 누구보다 잘 알기에 어디를 찌르면 아플지 압니다. 그 안다는 마음이 가장 큰 비수가 됩니다. 가까운 사이일수록 말에는 따뜻함을, 태도에는 예의를 잃지 않는 것. 그것들이 관계를 오래 지키는 힘이 됩니다.